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드디어 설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설 쉬러 어디 안 내려가시나요? 어, 저는 이제 곧, 음, 밤 열 시 기차를 타고 내려가야 해서, 어, 열 시 원래 저희 정규 라이브 방송인데 방송을 하지 못하고 제가 갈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어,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브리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삼월에 저희 레아님이랑 같이 하게 된 오프라인 수업도 있어가지고 그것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레아님이랑 같이 하려고 하는 수업은, 어, 큐텐 부분이랑 그리고 <laughs> 예쁜 보스라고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가기 전에 급하게 화장 사실 입술밖에 안 발랐는데 네, 이러고 내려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리비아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 이거 딴 얘기인데, 그, 요즘에 이렇게 채팅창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고, 그, 뭐죠? 요즘 유, 그 라이브 방송들 많이 하잖아요. 그 라이브 쇼핑? 거기에서 처음 하는 다 인트로들이 다 그거더라고요. 사람들이 댓글들을 막 너무 안 쓰니까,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그렇게 하고, 어서 들어오세요. 라는 이야기를 먼저 열고, 그리고 채팅에 응답을 해주면은 뭐 사은품을 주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막 하시고, 어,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는데, 어, 저도 갑자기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그, 아, 조금 있으면 쇼핑 라이브 관련해가지고도 굉장히 좀 활발하게 제가 움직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대화를 하면서도, 음, 어떻게 해야겠군 이런 생각이 어렴풋이 드네요. 음. 아, 지금 좀 전에 레아님이 사무실 오픈하신 것도 있고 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콜라보 이야기가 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어, 제가 삼월에 두 가지 반을 오픈을 하는데 하나는 저 혼자서 하는 수업을 오픈을 하는 게 하나 있고 그거는 신사역 앞에 있는, 어, 강의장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글로벌셀러 레아님이 계시죠. 글로벌셀러 레아님이랑 오랫동안 저랑, 어, 콜라보 수업을 한번 진행을 해보자 해보자 했던 것을, 어, 레아님이 이번에 사무실을 오픈을 하시게 되면서 저도 함께 그곳에서 콜라보로 수업을 좀 진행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딱 제 오프 수업은 단독으로 하는 수업은 네 명 이상부터 이렇게 모집을 하는데 레아님과 함께하는 수업은 딱 여덟 명까지만 모집을 해가지고, 어, 국내외에 음, 일본 시장 공략하는 거랑 국내 시장 동-, 공략하는 부분, 요즘에 큐텐이 굉장히 핫한 쇼핑몰이잖아요. 그래서 큐텐 부분이랑 그리고 저는 쿠팡과 스마트스토어 국내 쪽 이렇게 담당을 해가지고 상품 같은 경우에도 일본에 잘 통하는 상품이 있을 건데 물론 국내에서 잘 팔리는 상품들 일본에도 잘 팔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상품들을 함께 어떻게 판로들을 더 개척을 할 수 있고 열 수가 있는지에 대해 가지고 같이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날짜는 대충 월수금, 음, 월수금으로 날짜가 잡혀져 있는데요. 어, 첫날만 화요일에 수업을 하고 나머지는 다 월수금에 진행을 하기로 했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께서, 어, 오프라인 수업 이제는 한번 이천이십일 년 음, 쇼핑몰 본격적으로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저랑 레아님이 함께 하시는 이 수업을 와주셔도 좋을 것 같고, 저 혼자서 하는 수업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기 디자인 수업이 빠져 있네요. 음. 그리고 디자인 미리 캔버스 이용해서 상세 페이지 만드는 것도 같이 진행을 하는데요. 상세 페이지 제작하는 것도 같이 진행을 하는데, 요 내용들을 가지고 저는 혼자서 하는 수업이 따로 있고, 그리고 레아님이랑 같이 하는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요 내용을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시간이 나시고 여러분들 괜찮으시다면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레아님이랑 같이 국내외에 음, 이번에 쇼핑몰을 본격적으로 창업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 레아님 사무실이 굉장히 좀 이쁘게 꾸며져 있어요. 그래서 세무특강이랑 그리고 비상주 서비스랑 fulfillment 서비스 그리고 촬영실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같이 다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수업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네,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 제가 목적, 목표로 하는 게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제가 이미 하고 있는 사이트가 한 가지 있어요. 이 사이트는 제가 아시겠지만, 음, 많은 수강생분들을 만나면서 아, 비용은 요 수업을 같이 들으시는 거는 네, 국내외 다 해가지고는 원래 백칠십만 원인 거를 백사십만 원으로 할인을 이번 삼월에만 한시적으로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 쪽만 수업을 들으시면은 칠십만 원으로 해가지고 수업을 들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강의료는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시면은 수업 들으러 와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좀 준비를 하고 있는 내용 중에, 음, 제가 운영하는 쇼핑몰 중에서 도매 쇼핑몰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국, 국내에 있으신 많은 분들을 수업을 하다 보니까 상품을 좋은 걸 가지고 계시는데 잘 못 파시는, 어, 온라인에서 잘 못 파시는 제조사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제가 제조했는 이런 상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상품들을 여러분들한테 도매로, 어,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매 쇼핑몰을 예전부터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사이트를 이제 제 유튜브 수강생분들한테 오픈을 해드리고, 그리고, 음, 이 상품들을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잘 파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이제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 라이브 방송은 무료로 진행을 하지는 않을 거고요. 제 유튜브에 보면은 멤버십이라고 있는데요. 제 유튜브 채널로 가주시면은 여기에 어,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요 가입이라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단아쌤 요 배지가 여러분들 닉네임 옆에 붙게 되고, 그리고 제가 아, 저의 멤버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 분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매주 금요일 저녁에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 도매 쇼핑몰에 있는 상품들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이나 국내에 있는 뭐 지마켓 옥션에 어떻게 해서 여러분들이 판매를 하실 수 있는지를 안내를 해드리는 거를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올해에 있는 수업들을 조금 설명을 해드리는 라이브 방송이 오늘은 됐고요. 그리고 지금 하는 목요일마다 하는 라이브 방송은 매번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시면은 매주 목요일, 금요, 매주 목요일 밤 열 시에 저랑 같이 대화를 나누실 수가 있을 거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질의응답 하실 수가 있습니다. 준영님 안녕하세요. 아, 일찍 오, 온 거죠? 네, 매주 열 시에 하다가 오늘 조금 일찍 왔습니다. 열 시 기차 타고 내려가야 돼가지고 차가 없으니까 대중교통 타고 <laughs> 이동을 하게 됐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일찍 라이브를 켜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어, 새해 인사 잠깐 하고, 그리고 올해 제가 하려는 강의들 좀 소개를 해드릴 겸 해가지고 라이브를 먼저 오늘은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이제, 어, 내려가야 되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아직 짐도 덜 쌌거든요. 그래서 짐 싸러 다시 가야 돼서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잠깐 얼굴 비추고, 어, 인사만 나누는 이런 시간으로 가지려고 했었고요. 어, 준영님 너무 저한테 관심 없으신 거 아니세요? 저 사고 났잖아요. 요거 못 보셨습니까? 차가 박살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차가 지금 삼월까지, 어, 수리를 해야 돼서 없습니다. <laughs> 네, 채팅 없어요. <laughs> 지금 들으시는 분도 몇 분 안 계셔가지고, 네, 어, 방송을 조금 한, 한 시간 가까이 해야 이 시청자 수분들이 좀 많이 늘더라고요. 근데, 음, 오늘은 좀 짧게 할 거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네, 음, 방송 종료를 조금 빠르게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알림 안 떴나요? 왜 안 떴지? 왜, 왜 그랬을까요? 음.
아유, 네, 다행이죠. 네, 근데 아, 지금 이것도 사건이 잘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어, 보험사끼리 좀 소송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병원도 못 다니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계속 지금 음, 제가 병원 다니는 거를 접수를 안 해줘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좀 문제가 됐죠. 어, 얼굴이 잠시만요. 카메라가 갑자기 연결이 꺼졌어요. 잠시 저의 마음이 급함을 눈치를 챘는지 <laughs> 갑자기 카메라가 꺼져서 카메라 잠깐 다시 켜보겠습니다. 어, 카메라가 안 켜지네요. <laughs> 아니에요. 새로, 새로 고침 안 하셔도 돼요. 이거 지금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빨리, 빨리 가라는 신의 계시인가? 이런 느낌도 한편으로는. 이 카메라가, 어, 근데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지? 음. 아, 다, 다시 나왔네요. 잠깐만요. 네, 다시 나왔습니다. 왜 이러지? 응. 네, 대인 접수를 계속 안 해줘가지고 병원을 못 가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좀 맞아요. 과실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어가지고 네, 지금 상해보험 접수해가지고 자동차 상해보험으로 접수해가지고 병원 통원 치료하고 저희 보험회사에서 구상 청구로 해가지고 돈을 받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다리가 좀 많이 저려가지고 다리, 팔다리가 좀 많이 저려서 그것 때문에 병원을 가야 되는데 지금 걷지도 사실은 네, 걷지도 서 있지도 못하는 정도로 사실 몸이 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자꾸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주행님 그런 것도 아니었고 그냥 갖다 박았어요. 근데 그 제 차가 수리비가 너무 크다 보니까 저 여기에서 그게 되잖아요. 그 할증, 보험 할증. 그래서 그 보험 할증을 받기 싫어서 일부러 어, 안 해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험 할증 안 될 수 있게 자기 과실 안 매겨주면 어, 병원도 안 다니고 뭐 그러겠다. 약간 협박성으로 음, 그러더라고요. 네, 지금 어, 저희 보험회사에서 민원 지금 넣고 있고 저는 어차피 이제 신경 안 쓰려고 해요. 이거 교통사고 나고 나서 너무 많이 신경을 쓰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뭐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나서가지고 하긴 좀 그래가지고 다행히 저희 형부가 손해사정사이셔가지고 형부가 대신 해주고 계세요. 어, 저희 이 대 팔입니다. 이 대 팔인데, 어, 일도 못 내겠다라고 상대방이 자꾸 해서 아시겠지만 이백만 원 넣, 넘으면 그게 되잖아요. 그 보험 할증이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자꾸 안 해주더라고요. 어, 맞아요. 치료받으면서 영수증 모아놓으면 되는 건데 이것도 무턱대고 병원에 가는 게 아니라 대인 접수를 하고 접수 번호를 받고 가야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 합의는 이 년 내에 하는 거군요. 잘 몰랐습니다. <laughs> 저 뭐 잘 아는 게 없어가지고. 제, 아, 그쪽 상대방이고요. 제가 팔 실수가 있었어요. 이게 사고가 어떤 식으로 났냐면 그 교차로가 직진차로가 있고 제가 좌회전 차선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좌회전을 제가 이건 전면 신호등이었어요. 이 신호등 없, 없는 곳이었습니다. 이렇게 좌회전을 하려고 했는데 이가 이 직진하는 차를 제가 늦게 방, 본 거예요. 그래서 차를 좀 늦게 섰는데 늦게 서고 나서, 어, 제 서 있는 제 차를 이 직진하는 차가 박은 거죠. 그래가지고, 음, 이게 사, 사고가 났는데 그 차가 문제는 멈추지도 않고, 어, 사실 뭔가 브레이크를 밟은 흔적도 없고 뭐 속도가 빨, 속도도 적지도 않았고 그래가지고 차가 거의 하체 축이 틀렸거든요. 틀릴 정도로 보시는 이 정도로 이 앞쪽이 다 나갔어요. 그 차는 앞범퍼랑 그리고 위에 휀다 부분, 네, 그쪽 부분 좀 나가고 조금만 옆쪽으로 틀렸으면은 운전석 쪽으로 아마 네, 박아, 받쳤겠죠. 그러면은, 어, 큰일 날 뻔했죠. 어, 신호가 없었습니다, 소머즈님. 이게 전면 신호여가지고요. 음. 그래서 엄청 당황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랬는데 저는 블랙박스가 있는데 이쪽 차가 블랙박스가 없으세요. 음, 이쪽 차가 블랙박스가 없어가지고 요즘 블랙박스 없는 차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 스트레스 좀 많이 받기도 하고 좀 되게 좋은 마음으로 아시겠지만 요 바로 전에 올려드렸던 게 저희 고향에 엄마 아빠 선물들이랑 바리바리 싸가지고 이렇게 갔는데 이렇게 사고가 나가지고 <laughs> 어, 이, 제 쪽이 적색 점멸이고 그쪽은 황색 점멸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과실이 더 있는 거예요. 제가 적색 점멸이라 가지고 차를 섰어야 되는데 선 위치가 조금 나가서 선 거죠. 제가 직진한 차를 늦게 봐가지고 늦게 봐서 제가 실수를 한 건 맞아요. 제가 조금 더 큰 실수를 한 건 맞고, 어, 네, 그쪽은 자꾸 영을 주장을 하고 있어요. 돈 하나도 못 내겠다고. 그래서 저 대인 접수도 안 해주고 그러는 거고. 네, 형부가 대신 다 접수해주고 계시기도 하고 해가지고 크게 제가 뭐 신경 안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걱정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나중에 유튜브 영상에 그런 거 올리려고 했거든요. 어, 이거 포르쉐 사고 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뭐, <laughs> 저 진짜 고속도로에서 차 사고 처음 나가지고 만약에 지방에서 사고가 났을 때 차를 갖고 올라오는 방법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그거, 그거 알려줘야겠다 싶어서 그 유-, 영상 찍고 막 그랬어요. <laughs> 유튜버니까 나름은. 음, 근데 지금 제가 뭐 제가 소송을 하는 게 아니고 보험사 대 보험사가 소송을 하는 거여가지고 제가 크게 신경을 쓰려고 안 하고 있어요. 네. 그쪽도 되게 당황했을 거예요. 제 차가 싼 차가 아니라서 그 차도 지금 뭐 계속 영을 주장을 하는 거예요. 어, 비싼 차가 아니라 싼 차를 박았으면 아마 몇 대 몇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생각을 했을 건데, 어, 저 차 사고 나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차 사고 난 다음에 처리하는 게 더 힘들다는 걸 되게 많이 느끼거든요. 차 사고 나가지고 어, 너무 많은 회사, 너무 많은 사람들이랑 통화를 해야 되고, 그리고 뭐 보험 아저씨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제 차는 지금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였기 때문에 레카차를 기다렸어야 됐고, 또 사륜이어가지고 차를 이렇게 들고 올려가지고 <laughs> 가야 되고, 그리고 다행히도 포르쉐가 서비스 중에 하나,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어, 긴급 출동 서비스를 가지고 있어서 지방에서 사고가 났어도 제일 가까운 수리점까지 무료 탁송 서비스가 있어요. 그리고 무료로 대차를 또 해줘요. 그 덕분에, 어, 다행히도 차를 서울로 무료로 가지고 올라왔고, 그리고, 어, 서울에 오자마자 다행히도 대차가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그 대차를 이용을 해가지고 집까지 무사히 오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채널 내용을 자동차 유튜브로 <laughs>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고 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네, 차 그래도 비싼 거 타니까 요런 건 좋, 좋더라고요. 요, 아, 요건, 요거 좋네. 뭐 이런 생각 한편으로 <laughs> 좀 들기도 했고.
근데 차 수리비가 삼천만 원이 넘게 나와가지고 뭐 그것 때문에 좀 또 막, 아, 그래 뭐 어차피 보험 뭐 할증 어쩔 수 없이 되는 거 차만 잘 고쳐지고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어, 한 달이 넘게 거의 두 달 가까이 걸릴 거다라는 걸 예상을 했는데 다행히도 한 달 내에 처리가 돼서, 어, 삼월 초 중순쯤이면 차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기차를 타고 가는 거고 차는 대차는 오 일밖에 안 돼가지고요. 그 이상 하려면 돈을 내야 된다고 해가지고, 어, 지금 강의가 많이 있는 편은 아니어서 대차는 돌려줬고요. 음, 기차 타고 내려가려고 하죠. 차가 없어요, 지금은. 어, 그래서 차가 없는 이 상태에서, 어, <laughs> 명절에 내려가려고 그러니까 힘들더라고요. 몰랐는데. 그래가지고, 음, 기차 타고 서울 올라올 때는 버스 타고, 네, 그렇게 왔다 갔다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무늬만 대차. 그냥, 어, 사실 그 대차도 사고 차에는 안 해준대요. 차, 원래 포르쉐 자체 차에 결함이 있었을 때만 대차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 기차가 잘 없어가지고 다행히 열 시 차라도 끄는 게 어딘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이제 짐 싸가지고 내려갈 준비해야 되고, 기차 안에서 아무것도 못 먹고, 아시겠지만 좌석도, 음, 옆자리에 못 타요. 한 자리 다 비어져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말도 못 하고 그냥 그 상태로 이렇게 쭉 내려가야 하죠. 그래서, 어, 그래도 김천까지, 저희 고향까지는 한 시간 십 분이면 도착을 해가지고 가깝습니다. 네, 렌트카 사용하면 되는데 현재 차가 그렇게 필요가 있는 편은 아니어가지고요. 굳이 고향 내려가가지고 차를 타고 움직이는 일이 많이 없으니까 짐은 이미, 어, 사고 난 날에, 음, 드리고 왔습니다. 레카차 타고 저희 집에 잠깐 들려달라고 <laughs> 말씀드려가지고 레카차 타고 이렇게 갔다가 와가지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한 선물 다 드렸고, 오늘은 좀 가볍게 가방 들고 내려가려고 해요. 에스알티 탑니다. 진영님. 저희 집 앞에 그 에스알티 가는 지하철이 바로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에스알티 타고 내려갑니다. 아, 렌트카 사장님이시군요. 아, 좋네요. 저는 근데 렌트카는 지금은 그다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스피드 중요하죠. 빨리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스피드는, 음, 항상, 항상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피드.
빠르게 왔다 갔다 해야지요. 올라올 때는, 어, 올라올 때도 버스 타고 오는 게 <clears throat> 좋죠. 버스 전용 차로가 있으니까 차가 많이 안 막히더라고요. 근데 버스 전용 차로 안 타면 차가 너무 많이 막히니까 음, 다음부터는 명절에는 항상 기차 타고 버스 타고 내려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한편으로는 좀 들고, <clears throat> 분당 살았을 때가 기차 타기가 힘들어가지고 차 타고 다니는 게 좀 습관이 됐었지, 그 전에는 항상 어, 기차 타고 다녔었던 것 같아요. 아시지만 김천이 그렇게 교통편이 나쁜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렇답니다. 그래서 속도를 준수하고 이제 안전하게 운전하면서 다니려고 새해 다짐을 한 번 더, 네, 마음속으로 캄 다운 하면서 겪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라이브를 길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요. 여러분들하고 새해 인사 네, 드리고 명절 잘 보내시라는 이야기 드리고, 어, 주말에 어, 되면은 라이브 다시 한 번 더 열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인사 나누도록 할게요. 음, 오늘 같이 이야기 네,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성민 아빠님 오늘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이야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서머즈님도 네, 저랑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네, 새해 다짐은 속도 준수 이백 킬로미터 미만으로 다니기 뭐 이런 거. 네, <laughs> 준영님은 올해 목표 꼭 쇼핑몰을 창업하기로 해주시면은 <laughs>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얼른 낫고 건강하게 해서 삼월에도 여러분들이랑 또 오프라인 수업으로도 만나고, 그리고 온라인에서도 자주 이렇게 라이브 방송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